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원장님입니다. 제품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헤어 에센스예요. 헤어 에센스. 손님들 장사 안되고 굉장히 불경기여가지고 힘드시잖아요. 근데 제품을 팔려고 할 때 에센스 잘 안 팔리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센스를 홍보하는 이유는 원장님들에게 요거를 원가 이하 가격으로 재료상 사장님한테 쫄라가지고 협상해가지고 원장님들에게 보급하는 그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반적인 에센스는 약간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머리가 아프다고 해야 하나? 근데 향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런데 얘는 그 알코올의 잔향이 없어요. 그리고 머리를 발랐을 때 흡수율이 빨라요. 손에다가도 이렇게 문지르면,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손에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러면 조금 있으면 이게 다 흡수를 해요. 지금은 번질번질 하잖아요. 조금 있다가 보면 모발에 젖은 상태에서 발랐을 때도 굉장히 좋고요. 드라이 하시면 진짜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 재료상 사장님한테 한번 땡깡을 부리려고요. 원가 이하 가격으로. 지금 이 제품이 납품가가 18,000원이래요. 그 판매가는 뭐 3만원이나 25,000원을 받으라고 하는데 요즘 아시다시피 불경기라 제품 판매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 가격에는 절대 유통을 미용실에서 판매 전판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판매가 굉장히 저조해서 오일이 안 나가고 있는데 한 9,000원이나 10,000원 정도, 택배비도 여기 사장님한테 부담하라고 제가 할 거거든요. 근데 그런 사장님 얼마 남지는 않겠죠. 그런데 제가 한번 오늘 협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이 도와드려서 이 사장님 협조를 해주실 것 같거든요. 물론 100% 확신은 없겠지만 만약에 협상이 안 된다면 이 영상은 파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원장님들이 보고 계시다면 9,000원이나 10,000원 가격에 택배비도 없이 받아볼 수 있는 가격으로 제가 빠른 화면으로 이 흡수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거의 1, 2분 사이에 다 피부에 이렇게 흡수가 됐습니다. 피부가 광이 나요. 근데 이게 손에 바르는 오일이 아니라 머리에 바르는 오일이라는 거죠. 머리에 바르는 오일이기 때문에 흡수력이 더 빨리 진행되겠죠? 괜찮은 오일입니다. 향이 진짜 고급 향수 같아. 좋은 가격으로 구독자 선생님들에게 한번 풀려고 사장님한테 한번 쫄라 볼게요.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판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제품. 마진이 많이 남기게끔 한 1년만 해볼 수 있도록 한번 쫄라 볼게요.
써보셨어요?
써봤죠? 써봤는데 좋아.
네.
향이 좋은데 다른 거는 알코올 냄새가 좀 강하거든? 근데 얘는 향수처럼 은은하대요.
예, 예.
써봤는데 좋더라.
좋아. 근데 요즘 경기 안 좋아서 에센스 잘 안 팔리는 거 아시죠?
가벼운 오일을 써서 좀 바르면 끈적임 없이 바로 이렇게 흡수되는 요즘에 트렌드가 젊은 사람이나 좀 다 그런 걸 찾아요. 요즘에.
지금 몇 밀리예요 이게?
120ml요.
120ml? 딱 바르고 드라이 딱 하잖아. 땡땡 테라피 같은 느낌이더라고. 그 알코올 냄새가 많이 안 나거든. 싸구려 에센스가 아니야. 내가 딱 써보니까. 근데 문제는 가격이잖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싸게 줘요. 어차피 영업하려고 오신 거잖아. 저 이거 그 광고비 안 받을게.
뭐
이번에 제가
얼마나 원하시는지.
아니 이게 지금 얼마인지 뭐
지금 원래는 18,000원에 30,000원짜리입니다. 출고가가. 미용실 18,000원, 소비자가 30,000원으로 나온 거예요.
판매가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외에 일반인분도 보는데 가격을 오픈해도 돼요?
예, 예.
그렇게? 원래 그 정도 해요?
<clears throat> 네네.
근데 요즘 경기 안 좋아요, 사장님.
아니면 뭐 원장님이
안 좋아. 아니. 깎아줄 거죠. 우리 구독자 분들, 원장님들. 경기 안 좋아서 에센스 안 팔려. 근데 좋긴 해. 내가 구독자 원장님들한테 제가 광고비 안 받는 대신에 사장님이 박리다매 하시라고. 아니, 제품은 좋아. 제가 얘기하면 원장님들은 신뢰해. 이거는 지금 샘플이잖아.
예,
18,000원이니까 10,000원에 줘요. 원장님들한테. 그리고 판매는 20,000원에 하든 30,000원에 하든 삶아 먹든 볶아 먹든 알아서 하시라고 하고. 어떻게? 내가 광고 해줄게.
사이트 온라인 오프라인에 안 뜨는 걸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사장님만 독점이야?
예, 독점입니다.
그러니까 줘요.
아니 뭐
남잖아. 박리다매 해. 그냥 딱 기한 한정으로.
아니 만 원에 넣으면은 딱 손해 안 보는 선밖에 안 돼요. 쉽게 쉽게 말하면.
아니 그래도 1,000원이라도 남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까 그냥. 그냥 원가를 까라는 게 아니라 제품 좋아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내가 광고비 안 받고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풀어주려니까 딱 1년만 1 플러스 1 개념으로 10,000원에 해. 플러스 1이면 9,000원이다. 9,000원에 착불.
아유, 안 돼요, 안 돼. 그냥 아유, 아니 가만 있어봐.
아니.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딱 내가 나중에 저기 약 제품 도와준다고 했잖아.
아이, 아이 그냥
그리고 거래처 그 원장님들이 사장님이 그 제품 좋아해. 그래서 한번 쓰면 또 거래처 튼다는 개념으로 딱 1년 만에 그렇게 착불로, 아니 착불이 아니라 사장님 택배비 부담하고 그 10개, 10개.
아니 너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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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봐.
그렇게 하는 걸로 해. 연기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해요. 알았지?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아유, <laughs> 난감한데 어떡하지?
9,000원에 딱 1년만, 1년만, 딱 1년만 9,000원에 하고 1 플러스 1 해가지고 나중에는 가격을 1년 후에 올리더라도 원장님들 단골이 되잖아. 어떻게 보면 거래처가 되니까.
그러면은 원래 이렇게 이것만 하면 남는 거 없는데 혹시 쓰시고 또 다른 것도 쓰실 수 있으니까.
그래.
원장님, 제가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원장님 그동안에 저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사장님.
사실은 어떻게 보니까 그러니까 딱 1년만.
아니, 9,000원에. 온라인 오프라인 안 팔아요. 이 사장님 독점이거든. 젖었을 때 바르시고 말랐을 때 바르는데 드라이 하면 진짜 광이 쫙 납니다. 근데 요즘 경기 안 좋으니까 사장님이 지금 얼굴 인상 쓰고 있는데 <laughs> 제가 아이 가지 말고 약속, 약속 여기 화면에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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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만 1 플러스 1 9,000원 그러니까 18,000원인데 9,000원에 그 택배비까지 부담하는 걸로 최소 주문 개수 10개, 10개, 20개, 30개 뭐 이런 식으로 9,000원 10개 최소 그 택배비도 부담.
아이, 참.
사장님이 인상 쓰고 지금 일어났는데 시그니처 데미지 헤어 에센스예요. 요즘 경기 안 좋잖아요, 원장님들. 근데 에센스 진짜 고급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걸로 샘플 요걸 주시지 요걸 주시더라고. 그래서 샘플 한번 써봤어. 근데 드라이 하기 전에 일반적인 에센스 다 하고 나서 드라이 하기 전에 젖었을 때도 하면 머리가 굉장히 부드럽고 특히 냄새가 그 에탄올 냄새가 많이 안 나요. 그냥 되게 고급스러운 테라피 개념의 에센스예요. 그래서 판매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사장님 인상 쓰고 지금 나갔어요. 나갔는데 요런 때 울고 먹어야지. 경기도 안 좋은데. <laughs> 아셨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동네 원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